인터넷 공매로 재테크를 한다는 또 다른 고수 유상미 주부를 찾아가 봤는데요. 아, 그런데 뭐 계속 휴대폰만 보고 계시네요.
뭐 핸드폰에 재밌는 거라도 있어요? 뭐 핸드폰만 보세요.
재밌는 건 아니고 제가 이걸로 천만 원을 벌었어요.
이 휴대폰으로 천만 원을 벌었다고요? 자, 그 비밀을 공개하겠다는 주부, 서류를 갑자기 보여주는데요.
이거는 공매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입찰을 해가지고 재테크를 한 거예요.
네, 공매를 통해 낙찰받은 아파트를 매도하면서 총 천육백만 원의 수익을 얻었다는 주부. 아우, 그 노하우 저도 좀 알고 싶은데요. 네.
일단은 그 아파트에 관한 기본적인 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소재지라든지 물건 정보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등기부 등본도 관련 정보에서 클릭을 하시면 확인할 수도 있어요.
자, 그리고 더 많은 비법을 알려주겠다며 갑자기 나서는 주부.
어디 나가세요?
아, 네. 관심 있는 물건이 있어서 현장 조사 좀 하려고요.
첫 번째 찾은 곳은 동사무소.
전입세대 열람 때려 왔어요.
인터넷 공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라고 해요.
그 집에 소유주 외에 혹시 다른 분이 살고 계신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나왔어요.
네, 사이트에서 확인한 소유주와 동일한지 미리 확인을 하면 낙찰 후 벌어질 수 있는 세입자와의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엔 예, 부동산에서 시세를 확인해 보는데요.
직접 다 확인을 하시네요.
시세가 어떻게 돼요?
그 지금 동으로 보면 이억 팔천에서 삼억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이억 팔천 정도였는데 사고 팔았을 때 이익이 남네요.
네, 인터넷 공매도 유찰 시 일주일 단위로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매입 시기 또한 중요합니다.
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압류재산의 경우에는 매주 일 회차마다 약 십 퍼센트씩 가격이 체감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약 육 회차가 될 정도에는 오십 퍼센트까지 가격이 체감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입찰할 아파트를 찾은 주부. 되팔 때를 생각해서 주변 편의시설 등을 살피는 꼼꼼함도 잊지 않습니다.
아울렛도 지금 아파트 가까이 있고요. 그리고 그 맞은편에는 공원이 있어서 주거 환경, 환경으로는 아주 좋죠.
자, 편리한 인터넷 공매 시 주의할 점 없나요?
어, 우리가 마트에 가서 물건 하나를 살 때도 일일이 가서 잘 고르잖아요. 그것처럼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꼭 현장에 나와서 현장 조사를 하셔야 돼요.
네, 이 아파트에서부터 생활용품까지 시세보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인터넷 공매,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